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희원 교수가 제안한 저속노화 식단의 대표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할게요. 노화를 늦추고 건강을 지키는데 효과적인 음식들입니다. 첫 번째는 새우 해산물 포케예요. 새우는 단백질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심혈관 건강과 피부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. 오징어와 같은 해산물, 신선한 채소, 아보카도, 간장 소스를 곁들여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렌틸콩 수프입니다. 렌틸콩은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해 장 건강과 혈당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. 토마토와 채소를 더하면 맛도 영양도 최고. 세 번째는 연어 스테이크예요. 연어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D가 풍부해 심장 건강은 물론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아스파라거스 같은 채소와 함께 구워보세요. 네 번째는 퀴노아 샐러드입니다. 퀴노아는 완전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저속노화 식단에 딱 맞는 재료죠. 신선한 채소와 허브, 올리브오일을 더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블루베리 요거트 볼이에요. 블루베리는 항산화제가 풍부해 세포 노화를 늦추고 뇌 건강을 지원합니다. 플레인 요거트에 견과류와 함께 간단하게 만들어보세요. 이 다섯 가지 음식으로 건강한 저속노화 식단을 실천해보세요. 맛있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